연간 한 이만 호 정도가 공급될 것 같습니다.
오, 이만.
이 중에서 민영주택은 약 일 점 팔만 호, 국민주택은 한 영 점 이만 호가 생애 최초 물량으로 공급될 것으로 저희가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네. 음. 안녕하세요. 케이티비 김지영입니다. 정부가 생애 최초 내 집 마련을 위해서 기회는 넓히고 또 부담은 낮추겠다고 말하며 칠일공 부동산 정책을 내놓았는데요. 이번 정책을 통해서 기회가 얼마나 넓어졌고 또 낮춘 부담 요건에 우리는 얼마나 해당하는지 정책 담당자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국토부 주택기금과에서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을 담당하고 있는 김진호 사무관입니다.
네, 주택 특별공급 관련 정책인 이번 칠일공 부동산 대책을 보니까요. 대표적인 슬로건 하나가 있더라고요.
네.
생애 최초 내 집 마련, 기회는 넓히고 부담은 낮추고라는 말인데요. 기회를 넓힌다는 말은 특별공급 확대라는 뜻으로 이해를 하면 되겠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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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렇죠. 또 부담, 부담을 낮춘다는 말은 소득 기준을 완화한다는 말로 좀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럼 먼저 특별공급 확대에 대한 내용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가장 크게 달라진 특별공급의 확대가 있는데요. 무엇이 어떻게 확대가 되는 건가요?
예, 이번에 확대되는 특별공급은 국민주택에만 있는 생애 최초 특별공급 물량을 늘리고 민영주택까지 확대하는 사항입니다.
음.
구체적으로 국민주택의 공급량이 현재 이십 퍼센트인데 이십오 퍼센트까지 늘리고 민영주택은 최대 공급량을 십오 퍼센트까지 늘리는 사항입니다.
어, 그럼 기존의 국민주택에만 적용됐던 게 이번에는 그 수요가 높은 민간의 브랜드 아파트까지 적용이 된다는 건가요?
예, 예, 그래서 저희가 공공주택은 현재 공급이 많이 없지만 민영주택 같은 경우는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기회가 제공될 거라 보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음. 근데 저희가 여기서 좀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처음부터 계속 생애 최초, 생애 최초 이러는데 생애 최초 요건이라는 거는 정확히 어떤 의미인가요?
아, 저희가 생애 최초 요건이 여러 가지 개념이 있을 수 있는데 주택 청약 시장에서 생애 최초 요건이라고 하면 청약하는 주택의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봤을 때 세대원 전원이 과거에 주택을 한 번도 소유한 적이 없는 경우를 말합니다.
네. 음. 그럼 만약에 샀다가 판 경우에는요?
아, 샀다가 판 경우는 현재 안타깝게도 인정되지 않고 있습니다.
네네. 어? 아, 그럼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한데요.
네.
주택을 소유하고 계시는 부모님과 함께 주민등록본상에 나란히 있는 사람한테는 적용이 안 되는 건가요? 네.
청약자 기준으로 봤을 때 부모님이 만 육십 세가 넘으셨다면 부모님이 소유한 주택은 저희가 무주택으로 봐드리는 규정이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아, 그럼 세대주뿐만 아니라 그 외의 구성원인 세대원까지 포함된 정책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세대원 전체가 다 무주택 요건을 갖춰야 되기 때문에 다만 세대원 중에서 직계 존비속만 포함이 되는 거고요.
네. 음, 네.
형제 자매 같은 경우에는 같은 동일 등본상에 있더라도 집을 갖고 가지고 계시더라도 제 상관이 없는 사항입니다.
어, 어, 네네. 이거 자격 요건을 따로 찾아보는 거 아닌 이상 좀 헷갈릴 것 같은데요.
네.
생애 최초 특별 공급을 받기 위해서는 그럼 어떤 자격이 정확히 필요한 거예요? 네.
현재 민영주택에 이번에 도입되는 거는 현재 국민주택의 기본적인 요건을 다 충족을 하는 상황이고요.
네네.
소득 요건만 현재 도시근로자 소득의 백 퍼센트인데 백삼십 퍼센트까지 완화가 된 상황입니다.
음, 백삼십. 네, 특별 공급이 확대된다는 소식에 현재 무주택인 분들 아니면 생애 최초로 이번엔 주택 구입 꼭 하겠다는 분들이 좀 신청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요. 그만큼 물량도 공급이 크게 되는 건가요?
저희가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십구 년도에 공급된 공급 물량을 기준으로 산정을 해봤는데요.
네.
연간 한 이만 호 정도가 공급될 것 같습니다.
오, 이만 원.
이 중에서 민영주택은 약 일 점 팔만 호, 국민주택은 한 영 점 이만 호가 생애최초 물량으로 공급될 것으로 저희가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네. 음. 자격 요건도 완화가 된다고 들었습니다.
예.
어떻게 완화가 되나요?
그러니까 이번에 저희가 칠일공 대책에 발표하면서 자격 요건 완화되는 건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민영주택의 생애 최초 자격 요건을 현재 국민주택은 백 퍼센트인데 도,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백삼십 퍼센트까지 와-, 완화를 했습니다.
네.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신혼부부 자격 요건을 완화를 한 사항인데요.
네.
신혼부부 중에 생애 최초 요건을 충족하는 신혼부부는 분양가격이 육억에서 구억인 사, 육억에서 구억 사이인 경우에는 현재 대비 소득 기준을 십 퍼센트 포인트 완화한 사항입니다.
음, 네. 네. 그럼 여기서 이천이십 년에 적용되는 이천십구 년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 기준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애 최초에 적용되는 국민주택은 삼 인 이하인 경우에는 오백오십오만 원인데요. 금번에 신설되는 민영 생애 최초의 소득 기준은 도시근로자 소득의 백삼십 퍼센트로 완화가 된 사항이고요. 삼 인 이하 같은 경우에는 칠백이십이만 원, 사 인 기준으로는 팔백구만 원입니다. 그리고 신혼부부 같은 경우에는 십 퍼센트 포인트가 완화가 됐는데 삼 인 이하는 칠백칠십칠만 원, 사 인 이하는 팔백칠십일만 원 이하이시면 신혼부부 청약이 가능한 사항입니다.
아니, 근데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 기준 표를 보니까요. 뭐 삼 인 이하, 사 인, 오 인, 신혼부부 다 있는데 미혼은 자격 요건에 해당이 되지 않나 봐요.
혼인 중인 거나 미혼인 자녀가 있는 경우에만 생애 최초 요건을 부여하고 있어서 미혼인 이십, 삼십 대 분은 적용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럼 이번에 시행되는 민영주택의 생애 최초 특별공급 확대와 그리고 신혼부부 요건 완화는 언제부터 시행이 되나요?
현재 이제 관계기관 협의를 거쳐 구월 말 정도 공포 시행 예정입니다. 그리고 실제 저희가 청약시장에서는 구월 말 또는 시월 초에 선보일 예정입니다.
음, 오, 되게 빠르게 시행이 되네요.
예, 그렇습니다.
생애 최초 특별공급 신청자가 일반 공급에도 중복 신청이 가능하냐는 질문이 되게 많았는데요. 가능한가요?
아, 예, 그렇습니다. 현재 청약, 청약자는 특별공급 요건이 되신다고 하면 특별공급과 일반공급 두 가지 모두 청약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오, 네네.
다만 둘 다 당첨이 됐다 그러면 이제 특별공급만 인정이 된 상황이고요. 둘 중에 일반 공급만 당첨이 되셨다 그러면 일반 공급도 인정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다만 특별공급 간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특별공급 중에서는 하나만 신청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만약 중복 신청을 해서 두 가지가 다 당첨이 된 거예요.
네.
그러면 제가 고를 수 있는 건가요?
아, 고르지는 못하고요. 일단 특별공급이 우선이기 때문에 특별공급 당첨분만 유효합니다.
오. 네. 아.
네.
네, 오늘 좀 상세히 대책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오늘 말씀하신 것과 관련해서 또 추가로 저에게 좀 얘기해 주실 게 있으신가요?
근본 특별공급 확대 조치는 무주택 실수요자인 생애 최초 구입자의 내 집 마련 기회를 지원하고 특정 계층이 청약시장에서 배제되지 않도록 청약제도를 보완하기 위한 겁니다. 그래서 삼십, 사십 대는 물론 오십 대 무주택자도 생애 최초 특별공급이 신청이 가능합니다.
음.
그리고 한 가지 마지막으로 더 드릴 말씀은 청약자의 관점에서 보았을 때 일반 공급과 특별공급 두 가지 모두 청약이 가능하여 개인의 무주택 기간, 부양가족수, 소득 수준 등을 감안해서 본인에게 유리한 청약 유형에 신청하시기를 기대합니다.
네. 네, 꼼꼼하게 살펴보고 자기에게 맞는 요건을 충족시키는 거를 신청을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